예, 안녕하세요. 여기 남사 피닉스 그 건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현장이 즐비하게 이제 공사를 하기 위한 컨테이너들이 들어와 있고, 지금 터파기를 다 끝나고 이제 어 기소 그 버림을 다 친 상태예요. 바닥을 바닥을 친 상태이고, 지금 두 가구를 지금 그 건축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아직까지 형태는 나오지 않는데 좀 있으면 이제 어 골조 그 목고, 목공이 시작되고 하면은 아주 리얼하게 현장을 보실 수가 있고, 이 두 채가 있음으로 인해 전체 분위기가 달라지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미 앞쪽으로는 세 채가 그 지어졌고 한 채는 입주해서 살고 있는 상태고, 두 집은 거의 마무리 상태에 지금 있습니다. 전체가 여기도 약 한 스물 이십오 가구 정도가 되고, 전체 분양 면적으로 여기는 그 백십사 평 정도의 전용이 백 평 나오는 그런 대지 조성을 해가지고 집은 약 한 삼십오 평에서 삼십팔 평 정도 일, 이 층으로 그렇게 지을 계획으로 지금 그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다시 나오면은 말씀드리기로 하고, 분양 가격이라든가 여기도 그 바로 보시면은 지금 뒤쪽에 보시는 곳이 바로 그 초등학교 쪽입니다. 남사초등학교가 있고 중학교라든가 이런 면사무소라든가 이런 인프라들이 되어 있고, 동탄에 가깝고, 또 남사 아이씨가 지금 올 십이월 계획을 해서 공사한 지가 오래됐는데 그 완공 목표로 해서 지금 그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경부고속도로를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되는 거고, 그리고 동탄, 이동탄이 바로 옆쪽에 있어 가지고 언제든지 도심을 이용할 수 있는, 도심 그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문의하시면은 자세하게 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